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에서는 인턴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대학 졸업을 앞둔 학생들이 취업을 하기 전에 해당 업종 경험을 하기 위해 취업을 하는 제도라 하겠습니다. 이러한 인턴 제도가 최근 몇 년 전부터 한국에선 다양한 조건으로 취업 러쉬를 이루고 있습니다. 취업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재학생이나 졸업생들은 자격 조건이 까다롭지 않은 인턴에 많은 지원을 합니다. 업체들은 현장 실습이나 수습으로 인턴의 기회를 제공한다고 하지만은 약속을 제대로 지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한국에서는 인턴 사원을 채용하는 백오십 개 업체를 조사한 결과 백세 곳이 노동법을 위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반 내용을 보면은 최저임금조차 지급하지 않은 경우를 비롯해서 오버타임이나 연차 수당 등을 지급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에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노동을 착취해서 기업들은 수천억 원을 챙겼고 수천 명에 이르는 인턴 학생들이 피해를 봤습니다. 이에 대해서 정부는 인턴 제도를 이용해 임금을 착취하는 제도가 제대로 확립되지 않았다면서 이 인턴 제도 가이드라인을 하루빨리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후에 이러한 법을 어기는 업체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을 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악덕업체가 몇 개 정도는 있으려니 했는데 이렇게 많은 업체들이 노동을 착취하고 있다니 놀라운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세 곳 중에 두 개 업체가 그런 셈이죠. 육십 년대 봉제공장 악덕 업주도 이 정도는 아니었을 겁니다. 이십일 세기가 되었는데도 경제대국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들이 수많은 기업에서 벌어지고 있다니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그런데요, 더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일반 기업에서만 벌어지고 있는 일이 아니라 한국 정부 재외 공관에서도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의 서른아홉 개 재외 공관에서 근무한 육백오십칠 명의 인턴 가운데 칠십오 퍼센트가 한 푼도 받지 않고 근무한 사실이 밝혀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 무급 인턴이 하루 한두 시간을 근무한 것이 아니라 삼백여 명은 일반 직원들처럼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주 오 일을 근무했습니다. 백육십여 명은 급여를 받았다는데요. 이 가운데 칠십 명은 시간당 삼 점 이 달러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이들은 몇 푼이라도 받았는데요. 유엔 한국 대표부에서 근무한 인턴들이 백여덟 명이었는데 이들은 한 푼도 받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에서도 같은 기간에 근무한 인턴이 스물일곱 명인데 겨우 네 명만이 돈을 받았습니다. 거금 오백 달러를 받았습니다. 매일 주 오 일을 근무하고 받은 삼 개월치 급여입니다. 사백팔십 시간에 오백 달러니까 시간당 일 달러 이삼 센트가 됩니다. 외교부 관계자들은 무급 원칙을 전제로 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는 제 공관에 나와 있는 공무원으로서 무지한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한국이나 미국에서 인턴 제도에서 무급을 원칙으로 할 때는 책임자의 인수하에 약속된 일과 시간을 절대 벗어나지 않고 일을 할 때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재외공관들이 인턴들에게 일을 시킨 것은 일반 직원들에게 버금가는 업무를 시키고 무급을 전제로 했기 때문이라고 말한다면 이거야말로 범죄에 속하는 일입니다. 눈 가리고 아웅하는 꼴이죠. 정부가 하반기부터 이러한 악덕업주를 강력히 처벌하겠다고 공언하고 나섰는데 외교부나 재외공관에 나와 있는 기관장들 조심하셔야겠습니다.